두둥. <laughs> 원래 브이로그는 다 이렇게 찍는 거라고요. <laughs>
아니, 키, 카메라를 켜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으면 더.
아이, 그럼 너무.
연예인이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혼자서 퇴근 후에 무신사 테라스에 놀러 왔어요. 같이 일하는 크루 멤버 중에 한 분이신 원의 독백님께서 개인적인 이벤트를 하신다고 해서 축하드리고 굿즈도 저희가 뭐 구매도 해보는 약간 그런 이벤트를 가져보려고 합니다. 내돈내산 다 뉴발란스를 신고 오셨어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저도, 저도 오늘 뉴발란스 신고 왔거든요. 이제 더 이상 나이키는 대세템이 아니다. 꽃 배달 오셨나봐요.
아, 네, 맞아요.
저도 꽃 배달 왔는데 삼십 대 남자분이 받으실 거라고 너무 여성스럽지 않게 해달라고 주문했더니 이렇게 해주셨어요.
거의 화려 그 자체.
네. 같은 마스크인데 저 마스크가 너무 조금해서 약간 도널드 덕처럼 보이지 않아요? 헐, 마지막 날에 버거 먹으러 다시 와야 되겠네. 포스터랑 스웨트셔츠랑. 오만 명 이벤트인데 저희가 오만 명 달성하려면 삼 년? 삼 년 후면 이제 제 나이가 진혜 씨는 그 단칸방처럼 꾸며놨는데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. 영국 작가 중에 트레이시 에민이라고 현대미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본인의 침대랑 널브러져 있는 약간 쓰레기를 같이 전시한 걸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약간 그거랑 컨셉 비슷한 것 같아요. 작품 하나 보는 딱 그런 느낌입니다. 원의독백님이 작년에 다이어트 하시면서 튀김류와의 전쟁을 선포하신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딱 치킨 시키신 영수증이 있네. 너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, 이런 거. 백육십만 원의 구독자를 사만을 끌어들인 그 신발입니다.
두두두둔.
저도 신발, 신발 하나 이렇게 버리는 컨텐츠 하나 찍을까 봐요.
아! <laughs>
<laughs>
론님, 이거는 몇십 수 정도 되는 건가요?
엄청 두꺼운 단단한 원단을 쓰셨네요. 조금 비싼데? 생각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? 이거 들고 가고 싶다. 팬심으로. 오신 분들이 다 대부분 운동화 좋아하시고 패션에 관심이 많으시고 또 프라이탁 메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찐팬들만 오늘 오셨나 봐요. 너무 부럽네요. 론나 찐팬들도 나중에 와주실 거죠? 눈물이 자꾸 나요.
하나, 둘, 셋.
아, 감사합니다. 이게 무슨 일인가요? 두 번째입니다, 두 번째.
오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
축하드립니다.
와, 혹시 남자한테 꽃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, 저 많죠?
많으신가요? <clears throat> 난 당연히 남자한테 꽃 받아본 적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서 큰맘 먹고 준비했는데 많으시다네요. 제가, 제가 몇 번째 남자인가요?
서른.
하, 자, 네, 자존심 좀 상하긴 한데
번호표 뽑아야겠네요.
<laughs> 네.
혹시 다 팔린 거 아니죠?
여섯 장 남았습니다.
어?
헉, 대박!
그러면 내일, 내일부터 뭐 하시나요?
<laughs> preorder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preorder식으로.
잠시만요. 제가 저기, 아, 뭐가, 아, 잠시만요. 빨리.
뭐지? 지금 다른 팬분들은 굉장히 정성스럽게 맞이해 주셨는데 저는 버-, 놔두고 도망가시네요. 화장실 가신 건가? 저는 쉬어가는 타임인가 봐요. 지인이 이래서 안 좋아. 나도 할 말 준비하는데. <laughs> 어? 뭔가 들고 나오신다.
오, 헉, 대박
마지막 박스예요.
약간 숨겨놓으셨던 이렇게 인기가.
사건.
어디서 오셨습니까?
네, 아, 저는요.
네. 네. <laughs>
<laughs> 저는 서울 강동에서 왔고요.
아, 네. 천호동입니까?
네, 천호동이에요.
아, 네.
천호동. 오늘 엄청 막히더라고. 다들 여기 온다고.
아, 네네네. 그래서 지금 좀 교통 통제가 지금 이루어지는 바람에 너무 영광입니다, 진짜.
네, 아 근데 네, 저도 영광을 많이 받았고 와디님께서 유튜브를 해보지 않겠냐고 제의를 주셨을 때 꼬신 게 뭐였냐면은 원의독백님이 함께 하시기로 했다.
이렇게 찾아오실 줄 몰랐어요. <laughs>
그러면 해야죠. 저는 이제 영광스럽게도 승원님을 자주 뵐 수 있는 사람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또 굉장히 새롭네.
네.
새롭고 되게 큰 사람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또 느끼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.
아, 영광입니다.
아, 그리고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거예요.
큰 사람이 아니고 일개 회사원입니다. 큰 사람은 아니에요.
사이즈가. 제가 어제 인스타에서 봤는데 승원님께서 입고 계신 거 보니까 다 저도 맞겠더라고요.
네네. 네.
그래서 왔어요.
아, 맞습니다. 근데 투엑스 라지가 다 빠졌어요.
네. 어, 그럼 어떡하지?
<laughs> 죄송합니다.
저 뭐, 빈손으로 가야 되나요?
<laughs> 마침 금방 가요.
어느 분이 마지막 걸 사가셨나요?
사실 하나 빼놨는데 무신사 대표님.
네, 제가 올 줄 알고? 무신사 대표님보다 제가 못하죠. 네, 어쩔 수 없네요. Pre-order 할 때는 혹시 쓰리엑스 라지까지, 아, 지금 입고 계신 거 보니까 크진 않아 보이네요.
네, 좀 약간 이게 빨면 또 줄어들어요.
네. 네, 그러니까
네.
홍대에서 재밌는 이벤트 하고 계시고 또 일요일날은 무료 치킨 버거를 또 나눠주신다고 하니까 특히 일요일날 꼭 오시고 저보다는 소중한 팬들을 빨리 보셔야 되니까 저는 이만
네. <laughs> 나중에 개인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빨리 사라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저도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. 여기 또 한 번 할 수 있을까요?
저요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왜 이렇게 숨소리가 거치시죠?
입니다.
<laughs> 숨소리가 되게 거치세요.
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지금까지 론나였습니다. 안녕.